제 가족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이큐구백입니다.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요새 십팔 년식 이큐구백이 아주 동이 났어요. 없습니다. 없어. 진짜 정말 어렵게 가지고 왔고 가성비 좋게 준비된 십팔 년형 이큐구백 삼 점 팔이니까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편안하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니까요. 자, 빠르게 문의 주셔서 십팔 년식 이큐구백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자, 미션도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어우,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좋고요. 자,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자, 대오일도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당장 교환하실 정도는 아니고요. 좀 남아 있습니다. 조금 타다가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휠은 십구 인치 터빈 휠 네 짝 모두 복원을 맞춰놨습니다. 깨끗하죠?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고요. 휠 복원해놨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습니다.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깨끗하게 자, 복원을 맞춰놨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고요. 휠 깨끗합니다. 자, 십팔 년식 이큐구백 찾으시는 이유를 제가 알고 가자고 이렇게 몇 번 말씀드렸는데 찍어서 영상 업로드를 하면은 바로바로 판매가 됩니다. 자, 이 차량도 십팔 년식 이큐구백이니까요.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십칠 년 시월에 등록됐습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검정색 바디에 실내도 검정색입니다. 자, 살짝 보여드릴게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왼쪽 이 뒷문, 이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왼쪽 뒷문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 신차가는 약 구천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자, ambient light도 있고 ghost door closing에 엘이디 라이트, 씨디롬도 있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 휠까지 갖춘 완벽한 십팔 년형 이큐 구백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만 원 중반대로 형성이 됐고요. 정확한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Ghost door closing이 있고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시트 컨디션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자, 깨끗하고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조용하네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Ambient light가 너무 약하게 되어 있죠? 한번 설정을 같이 해볼까요? 자, 핸들에 이 책자 버튼을 누르시고요. 이렇게 책자 버튼을 눌러서 마지막 여기 사용자 설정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라이트 누르고 조명 밝기, 자, 밝기 사 단계, 색상은 레드 색상으로 해놓 보겠습니다. 자, 레드 색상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ambient light가 나옵니다. 자, 스마트 센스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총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자기어봉이고요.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한 번씩 다 눌러 보셔야 돼요. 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핸들 열선 밑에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드라이브 놓고 가다 보면 다시 올라오고요. 자, 키로수. 키로수는 십사만 육천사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엔진 미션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누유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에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현재 누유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니까 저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 제가 적극 추천하는 이천십팔 년형 제네시스 이큐구백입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깨끗하죠? 오 인승이고요. 뒤쪽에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이쪽에도 있고요. 자, 워킹 시트, 조수석 시트를 뒤에서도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밀어서 조금 더 넓은 공간 확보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자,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아, 아늑하고 좋네요. 자, 뒤에서 이렇게 바라본 모습이고요. ambient light가 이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있습니다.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이음이 있는지 내려오는 것도 꼼꼼히 확인하시면 좋고요. 자, 삼 점 팔 사륜 H트랙입니다. 엘이디 후미등. 자, 이렇게 이큐구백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떠십니까? 이 차 역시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오는데요. 자, 키로수도 적당하고 좀 짧으면 또 삼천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또 부담이 되실 수 있으세요. 이게, 이게 키로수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관리가 잘 된 차량을 중고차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굉장히 가성비 좋게 이렇게 좋은 대형 세단 구매하실 수 있는 어, 기회니까요. 자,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자, 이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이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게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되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